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 소재 서울잠신초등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아파트 단지 및 주상복합 건물, 근린생활시설, 교육기관, 관공서, 공원 등이 혼재되어 형성된 지역으로서 주위환경은 보통입니다. 대중교통수단인 버스정류장 및 지하철 2호선, 잠실새내역까지 도보로 각각 약 4에서 5분 및 약 8에서 9분 정도 소요되므로 대중교통 이용 편의도는 보통입니다. 서울 동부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56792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 22번지 리센츠 247동 11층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4억 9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6월 5일. 청구 금액은 22억 3,626만 2,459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84.99제곱미터, 25.71평, 대지 면적은 40.1제곱미터, 12.13평입니다. 금회 첫 매각으로 최저 입찰가는 24억 9천만 원이며 9월 8일 오전 10시 제101호 입찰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감정평가 금액 중 토지감정가는 17억 4,300만으로 70% 비율, 건물감정가는 7억 4,700만 원으로 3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토지거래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상하수도 설비, 소화전 설비, 승강기 설비 등 되어 있으며 급배수 상태는 보통입니다. 차량 출입 가능한 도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입주년도 2008년 7월, 총 65개 동 총 5,563세대의 계단식 현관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7,876대, 세대당 1.41대입니다. 난방은 열병합 지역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09.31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84, 99제곱미터, 전용률 78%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